끼노의 움직였던 성. 안녕하세요 여러분, 끼노입니다. 오늘도 뚜바뚜바 먹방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번 뚜바뚜바 먹방 브이로그는 제가 오늘부터 휘성 죽음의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거든요. 제 나름의 다이어트식 먹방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영상에서 담지 못한 먹는 모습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뚜바뚜바 먹방 브이로그에 한번 알차게 담아 볼게요. 그래서 오늘 시킨 것은 무엇이냐, 나름 다이어트 샌드위치를 서브웨이에서 시켜보았습니다. 슈림프에 아보카도를 추가하고 절임류 다 빼고 후추, 올리브유, 식초 뿌렸습니다. 형은 아직 살을 빼지 않기 때문에 미트볼과 egg mayo를 시켰답니다.
와우.
와우!
와, 너무 큰데?
맛있다. 양상추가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저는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 일반식의 이분의 일만 먹어야 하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 빵의 반만 먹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이 있어? 아, 있나? 맛이 있나?
나 운동하고 와서 다 맛있어.
아, 맞네. 약간 버거면서 먹고 싶은데 너무 양념이 많아서 눕는다.
맛있다.
음.
진짜 건강한 맛이야.
아, 여기 콜라도 있어요. 마실 거야? 안 마셔?
절대 안 되지. 뭐?
<laughs> 아니, 대단하네. 이걸 찾네.
아껴 먹어야지. 음. 음.
한 줄까?
음.
괜찮아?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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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주면 안 돼? 고마워.
아, 그럼 손에 소스 묻잖아.
응.
옛날 같았으면 하트 했겠지만 쉽겠어.
대뽕.
안, 안, 뿡뿡, 안, 뿡. 사 분 만에 다 먹은 거 실화야?
그러니까.
대박.
근데 이게 원래 작다 이가.
음.
여기 이거는 에그마요. 음. 맛있다. 맛이가 가득 들어가 있어. 음.
안녕. 오늘 운동을 끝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짠! 쿠팡에서 다이어트에 필요한 거를 조금 샀어요. 요거를 같이 뜯어봅시다 우리. 와우, 어머머머, 물이 떨어지네. 제가 부추, 부추를 샀습니다. 그리고 방울토마토, 요거 같이 샐러드 해 먹으려고요. 방울토마토는 요런 것까지 배송이 되더라고요. 집앞 마트보다 싸가지고 한 번에 다 구매를 했습니다. 양상추, 대망의 오리고기, 이거 부추랑 같이 구워서 먹으려고 합니다. 다이어트에 오리고기가 굉장히 좋다고 하던데 한번 챙겨 먹어보려고요. 짠! 하나 더 있는데요. 대망의 닭가슴살! 이거는 냉동 닭가슴살인데 양도 많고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곤약밥 하나에 백십 그램짜리 들은 거 곤약밥을 샀어요. 현미 곤약밥. 엄청 귀엽습니다. 곤약 현미밥. 밥이 조그맹. 오늘의 언박싱 끝. 음, 방울토마토. 무슨 일이야? 그리고 저는 어제 남았던 샌드위치 반 개랑 계란 하나, 방울토마토를 같이 먹을 겁니다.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이십삼 대 일 간헐적 단식을 하려고 합니다. 일 일 일식. 어제 샌드위치 반 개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근데 또 힘이 있다. 어, 왜 이래? 일단 샌드위치 반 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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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도 엄청 맛있어요. 음. 역시 입에 뭐가 들어가니까 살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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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계란. 오늘은 삶은 계란까지 먹어주는 식단. 음. 여기 새우도 있고 아보카도도 들어있고 야채도 있고. 음, 음, 맛있다.
음. 음. 어젯밤에 이게 어찌나 먹고 싶었던데 계란. <laughs> 아직까지는 다이어트가 굉장히 만족스러워. 아침에 몸도 너무 가볍고 살 빼고 나중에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는 생각만 하면 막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방울토마토 맛있다. 어제는 딱 샌드위치 반만 먹어가지고 살짝 부족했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딱 좋은 것 같아요. 배도 되게 많이 차고 배뿡! 긴급 속보입니다. 긴급 속보! 와, 때깔 죽인다. 와, 대박.
내가 만들어.
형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서 먹을 거라는 긴급 속보. 와, 좋겠다. 왜 같이 살을 안 빼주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선 계란을 또 굽고 있습니다. 제대로 해먹네. 완벽하다, 완벽해. 형아.
음, 노른자 이거 딱. 알지? 이렇게 살짝 비벼갖고.
추베르.
음,
맛있으십니까?
음,
그래, 맛있게 먹어.
음.
안녕. 안녕. 저 오늘 죽음의 다이어트 삼 일차 되는 날이거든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지금은 점심 먹는 시간이니까 힘을 내야 합니다. 짠! 오늘의 점심은 굴비랑 가자미 구이 구워서 먹을 거고요. 제가 닭가슴살을 해동해 놨거든요. 요거를 삶아서 샐러드를 해 먹을 거예요. 칼집을 좀 내고 닭가슴살 바로 삶을게요. 따뜻한 물에 닭가슴살 넣고 닭가슴살 맛있게 먹어보겠다고 미림이랑 월계수잎도 샀답니다. <laughs> 이거 넣으면 백숙 맛이 난대요. 오, 월계수, 월계수 냄새. 월계수잎 한 세 장? 네 장? 미림 두 숟갈 넣을게요. 어머. 자, 두 숟갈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샐러드에 넣을 브로콜리를 삶아 줄 거예요. 저는 다행히 브로콜리랑 닭가슴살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 손질한 브로콜리는 베이킹소다 탄 물에 살짝 담궈 놓겠습니다. 세척을 위해서. 둥둥 뜨니까 이렇게 눌러놔야 해요. 오케이. 이제 양상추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양상추. 아, 대박. 짠. 요 심지를 뽑아주고요. 양상추 손질도 했고요. 음, 제가 샐러드를 또 먹기 위해서 올리브 오일을 샀거든요. 음, 아무 냄새도 안 나. 드레싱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올리브유 세 큰술, 소금도 좀 넣으라 하셨거든요.
그리고 후추. 완성. 닭가슴살도 다 삶아졌어요. 음, 맛있어. 와, 대박. 브로콜리도 데쳐주고요. 이제 가자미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주겠습니다. 짠. 이백 도에서 오 분. 맛있게 익어줘. 짠. 그리고 굴비를 굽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가자미도 다 되었습니다. 맛있겠다. 그리고 형은 지금 곱창 볶음을 볶고 있습니다. 노브랜드에서 산 곱창 볶음. 맛있겠다. 인정. 음. 신선한 샐러드, 와우. 그리고 저 이것도 데워왔습니다. 곤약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선 먹어도 되지?
음, 단백질 백십 그램이 딱 요 정도 나와요.
응, 먹어라, 먹어라.
오호, 잘 먹겠습니다.
아니요.
생선살입니다. 와우. 자, 곤약밥 위에 올려서 음, 음. 방울토마토도 얹어서 먹을게요. 와, 이쁜데?
아,
음, 음.
맛있나?
지금 뭐든 맛있어. 샐러드 파티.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냐고?
응.
근데 곤약밥 진짜 맛없어. 소름 끼치는 맛인데?
그 정도라고?
음. 밥 위에 생선 올려가지고.
생선 많이 먹어라, 진우야.
음. 음. 맛있는데 샐러드? 내일은 꼭 오리고기를 구워 먹을 테야.
응, 자.
음.
응.
음.
곱창.
곱창. 맛있어?
맛있어.
쫀득쫀득해?
응, 쫀득쫀득해.
같이 안 먹으니까 좀 덜 맛없지, 맛있지 않나? 같이 먹어야지 더 맛있지 않아?
그냥 맛있. 아, 그냥 맛있는데.
짜증나.
이거 냄새 맡고 이거 한 입 먹고 해라.
어, 배부른데? 위가 이만큼 줄었다고? 근데 곤약밥 진짜 맛없어.
응. 무슨 맛인데?
곰곰해.
궁금하나?
응, 곰곰해. 되게 맛있어 보여.
응, 맛있다. 네가 생각하는 그런 맛이야.
내겐 뿌링클이 기다리고 있다고. 엄청 예민하신 분이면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나.
엄청 곰곰해.
음, 좀 그러네. 궁금하네. 아, 밥 한 그릇 더 먹을까? <clears throat> 물도 좀 줘.
마지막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진짜 제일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빼뽕.
빼풍. 밥도 다 먹었고요. 아까 준비해놨던 재료 내일도 먹을 수 있게 정리를 좀 해놔야 되거든요. 닭가슴살 넣고 브로콜리도 넣고 짠. 음. <laughs> Oh no. 오케이. 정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내일도 잘 챙겨 먹을 수 있길. 와우. 뿌듯뿌듯. 안녕. 저는 지금 죽음의 다이어트 사 일차고요. 깨끗하게 씻었고요. 점심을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나름 준비한 다이어트식은 오리고기랑 곤약밥에 요거 또 준비한 게 낫또 준비했거든요. 낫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좋다고 합니다, 다이어트에. 그럼 오리고기를 한번 구워 볼게요. 그리고 같이 구울 부추도 준비해 줄게요. 좋았어. 오리 냄새 너무 좋습니다. 닭가슴살만 먹으면 좀 질리니까 오리고기를 준비해 봤어요. 그리고 옆에 부추도 구워주겠습니다. 형은 양념을 해서 드신다고 합니다. 와우.
와우.
완성.
완성.
오늘의 점심. 그리고 샐러드도 같이 먹어줄 거예요. 샐러드 많이. 그리고 올리브유 소스 뿌려주고, 그리고 방울토마토. 아, 이쁘다. 그리고 낫또. 저 낫또 처음 먹어봅니다. 와, 냄새 죽인다. 와, 완전 맛있겠다. 형은 주물럭을 해 드신다고 합니다. 곤약밥 백십 그램이 딱 밥 반 공기 나옵니다. 이렇게 오늘 저의 나름 다이어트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의 오리 주물럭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비주얼 대박. 이건 제 거. 그러게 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낫또를 한번 섞어 볼게요. 음, 맛있어? 음. 우와, 낫또 대박. 어, 뭐, 이 시큼한데 냄새가?
이야.
섞어볼까요? 이거 이거 이 만화에서만 보던 건데.
많이 섞으면 섞을수록 맛있어.
우와 대박.
음, 냄새.
와 대박. 일단 저는 샐러드부터. 음, 뭔들 안 맛있을까 지금.
그러니까.
음?
음, 식감이 콧물이야.
먹어볼래?
어, 어.
맛있지? 여기 오리고기. 짠. 음. 곤약밥. 음. 낫또.
너무 먹기 힘들어.
음. 이상해. 이상한데?
내가 아는 맛이랑 좀 달라.
낫또. 낫또, 낫또. 밥 위에 이렇게 얹어 먹는 거잖아. 와우. 음.
못 먹을 정도는 아니지 않나?
음.
그치?
<laughs> 음.
먹지 마라.
음, 식이섬유.
아,
우와, 대박. 음. 음. 이십사 시간 만에 씹었더니 턱이 아파.
맛있어?
음.
진짜로?
음.
맛이 있어?
음.
진짜? 대단한데?
뭘 먹어도 맛있다니까 지금. 나 또 왜 안 먹어?
응? <clears throat>
음.
별로 다를 거 없지 않나, 밥?
먹어볼래?
아, 좀 막 흩어지네. 밥이 아니네.
음.
이런 거 먹어본 거 같은데.
현미밥, 현미밥.
아,
음.
나 쌀밥 최고야.
음. 브로콜리. 낫또는 좀, 음, 실패했습니다.
실패. 이상해.
이상해.
짠. 방울토마토.
후식이야?
응. 과일 먹어줘야 돼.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어. 음, 음. 나 어제 진짜 이 오리고기 먹을 생각만 하면서 <clears throat> 아, 목이 멘다.
오리고기 좀 먹으라. 야채랑 같이.
아껴 먹고 있다고.
아껴 먹는 거였어?
아, 맛있다.
너 영혼 없는 거 봐.
정신승리, 정신승리.
<laughs> 아, 맛있다. 이게 더 맛있거든.
뿌링클 먹고 싶어.
음.
신전 떡볶이 먹고 싶어.
인정. 와, 신전 떡볶이 너무 먹고 싶어.
명랑핫도그 먹고 싶어.
명량 핫도그. 예쁨.
잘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부모님 집에 가야 할 일이 있어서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오늘 날씨가 너무 시원합니다. 안녕. 저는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 씻고 밥을 먹을 거예요. 사실은 오늘 제가 생일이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지금 어머니가 미역국을 끓여주시고 계십니다. 와, 정말 오늘 같은 날 조심해야 되거든요. 집에 오면 먹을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잘 참아야 합니다. 생일이라고 막 먹지 않고 잘 참아야 해요.
안 한다 이가. 야근하고 뭐하고 하면서 뭐 할 그것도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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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엄마표 잡채도 완성되었습니다. 잡채는 딱 먹을 만큼만 덜었고요. 오늘은 현미밥을 데워서 먹겠습니다. 일단 샐러드부터 급격하게 올라가는 당질을 막기 위해. 음, 잘 먹을게요, 엄마.
어.
대망의 미역국. 엄마,
아유, 밥 안 먹었잖아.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안 먹었을 거잖아.
무슨 일이야? 나 미역국 원래 좋아하잖아.
좋아.
잡채도 짠.
단풍 이른 새벽에 벌써 사냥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냥을 위해 정성스레 화살을 던지는
대박 맛있다. 어, 잘겠다.
음, 너무 잘 됐다.
잡채 너무 잘 됐다. 음.
또 뚜루를
음. 아, 대박. 미쳤다리.
하나 더
아우, 진짜 맛있네. 무슨 일이야.
자기가 이렇게 한번 먹어라. 말 안 듣는다. 알겠어요.
진짜 너무 맛있게 먹으면 안 돼. 너무 맛있게 먹으면 살이 찌는 느낌이야. 뭔지 알지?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오늘 진짜 완전 배풍입니다. 배풍 배풍. 와우. 오늘 케이크를 먹지 못하는데 가족들이 후를 해준다고 합니다. 와, 드디어 생일을 축하해 주시는 건가요? 오늘은 내가 태어난 날 초코 케이크를 샀습니다. 파리바게트에 이게 있더라고요. 참 귀엽습니다. 그래도 눈이 좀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 벌써 스물세 살이군. 노래는 감미롭게. 넌 지금 내 생일 축하가 급한 게 아니고 네 주인은 열 시까지 간헐적 단식을 하기 때문에 빨리
아니야.
열 시까지.
케이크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laughs> 와, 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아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소원 빌어 빨리.
자, 소원 빌고 한 번에 꺼라.
이거 불러. 살, 살 빠지게 해주잖아. 한 번에 먹을 줄 알았어.
그러니까.
어, 한 번에 묶을 줄 알았네.
해봐봐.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음, 당연히 축하 받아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어났으니까 열심히 삽시다.
케이크를 한번 잘라볼게.
어때?
나 지금 이거를 먹으면 끝장이겠지? 내가 케이크 진짜 먹고 싶었거든.
어, 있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진우야, 이걸 참아야지 참된 사람이 될 수 있다. 마늘 많이 먹었다고 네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아빠, 어.
어!
쥐야. <laughs> 많이 먹어.
쥐금 한 입 먹으면 안 돼?
케이크 먹어줘야 돼.
그래, 생일인데 케이크는.
생일 봐라. 안 사면 섭섭하네, 그래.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잘 가다가 무너져 버렸다.
뭐, 이리 맛있는 케이크를 안 사먹어? 생일 때 아니면 뭐 사먹지도 않는데?
지금 잡채 미친 듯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배고프다고? 나도 배고프다, 주야. 이렇게 뱃살이 많을 거면 참치로 태어날 걸 그랬어. 난 참치로 살래. 음.